자, 이적이 나타나는 것은 본질이다. 우리는요, 자꾸만 이제 하나님의 이적이 나타날 때 어떻게 나타나냐면 내가 힘쓰고 애쓰고 뭔가 노력해가지고 이적이 나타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벌써 내가 들어가면 안 돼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거 내가 해요. 만약에 모세를 들었었을 때 40대가 훨씬 낫지 않아요? 뭐 지적으로라든지, 그죠? 그뿐만 아니라 이때 당시에는 바로 공주의 아들이니까 뭐도 있어요? 권력도 있잖아요. 쓰려면 훨씬 그때 쓰는 게 100번 나요. 근데 하나님은요, 모세를 완전히 사지로 몰아요. 변방으로 몰아요. 그리고 완전히 모든 것을 다 내려놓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합니다. 모세야, 너는 내 백성이 애굽에서 실망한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건져내라고 그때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나 아무것도 못하겠는데요. 나 가지고 있는 거 지팡이 하나밖에 없는데 아무것도 못해요. 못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너 걱정하지 마라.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한다. 어? 한번 지팡이 놔봐라. 그러니까 뭐가 돼요? 뱀 되고. 다 집어봐라. 그러니까 뭐가 돼요? 다 지팡이 되는 거야. 내가 함께 할게. 그러니까 또 말하면 나 말 못하는데? 걱정하지 마. 말은 내가 한다. 네 입에다가 할 말을 내가 가르쳐 주마. 나 그래도 말 못하겠는데? 그럼 걱정하지 마. 내가 말 잘하는 네 형 아론 있지 않냐? 그거 붙여줄게. 하나님 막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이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하는 거냐면 하나님 하는 거예요. 내가 힘쓰고 애써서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만약에 힘쓰고 애써서 한다면 모세를 몇 세에 불렀으면 좋을까요? 40세에 부르는 게 100번 낫지. 근데요, 다 떨어져 놓고 하나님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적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이에요. 저는 이 본질이란 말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본질. 본질 이런 거예요. 여러분 안에 빛이 있어요. 빛이 있으면 자연히 어디를 가든지 뭐가 나타날까요? 빛이 나타나요. 이 빛은 어디 가면 더 환하게 나타날까요? 어둠에 가면 갈수록 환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진짜 말씀의 빛이 있으면 뭐 좋을 때도 이렇게 빛이 나지만 여러분이 환경이 어렵고 힘들고 칠흑같이 어두운 곳에 가게 되면 그 빛은 더 그냥 자연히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물어볼게요. 여러분 빛이 있는데 이 빛을 나타내려면 빛은 발할지어다, 빛은 발할지어다, 빛은 발할지어다 한다고 빛이 발아지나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빛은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자연히 가만히 있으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어둠은 떠나가게 돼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적은 본질이에요. 진짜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여러분 안에 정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내 마음의 말씀으로 아멘하고 받고 하나님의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의 표정을 통해서 다 나타나게 돼요.
얼굴 표정이에요. 얼마나 자신감이 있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안에 진짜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 이적이다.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면요, 이 능력은요 자연히 나타나는 거예요. 능력 받아라, 능력은 바랄지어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능력 있으면 말 한마디 하더라도 툭 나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렇게 서 있으면서도 어떨 때는 정말 죄송할 때 있어요. 막 이렇게 가르친다고 이게 여러분 능력이 되겠냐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좋은 말을 한다 할지라도 능력이 되겠냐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이런 말들은요, 한 번 들어도 지식이 아니니까 양식이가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들어야 되잖아요. 각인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다고 여러분 변화되겠냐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정말 내 안에 여러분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영혼을 정말 사랑해서 여러분의 영혼이 변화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이 정말 살아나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말씀 앞에 바르게 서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아비의 마음이 내 안에 있다면, 아버지의 마음이 내 안에 있다면, 여러분 살리기를 원하는 아버지의 간절한 뜨거운 마음이 있다면 여기서 그게 그대로 나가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대로 나가지 않겠냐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예수 생애가 있고 내 안에 예수 능력이 있다면 여기 병든 자는 치료받지 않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소리 지른다고 치료 안 받아라 막 한다고 해서 여러분 치료받는 게 아니거든요. 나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적은 뭐냐? 본질이다. 가지고 있으면 그게 그대로 드러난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여러분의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마음에 평안함이 있어요. 그리고 뭔가 자신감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제일 먼저 어디서부터 표현되냐면 얼굴에 다 표현되어져요. 얼굴에 자신감. 눈동자가요 살아있어요. 응? 눈동자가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그러니까 사람은 뭐만 보면 아냐면 눈동자 보면 안다고 그러잖아요. 응? 그리고요 말하는 게 달라요. 그 말하는 게 여러분 그냥 뭐 좋은 말하고 막 힘있게 예 알겠습니다 뭐 이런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힘없이 말하는 것 같은데 그 말 안에 뭐가 있냐면 힘이 있어요. 자신감이 있어요. 평안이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근데 내가 늘 여러분 말씀하잖아요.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내 마음의 문을 여는 통로가 말이다. 이 말은 다 어디서 나온 거냐? 내 안에 있는 게 쏟아져 나오는 거다. 내 안에 기쁨이 있으면 무슨 말해도 기쁨이라는 것이 가득 차여져서 여러분에게 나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참 중요한 게 뭐냐면 본질이다. 이적은 바로 뭐냐? 이적은 바로 뭐냐? 본질이다. 본질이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내 안에 하나님의 확신을 가져야 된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져주는 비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저는요, 하나님 앞에 진짜 감사한 게 뭐냐, 건강해요. 근데 이 건강하다는 것도 진짜 감사하지만 또 하나 진짜 감사한 게 뭐냐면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그대로 있어요. 주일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쓰임 받고 싶어요. 정말 뭔가 나를 통해서 무수 많은 영혼들이 좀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준 게 뭐냐면, 봐라, 지금은 마지막 추수 때다. 추수 때는 바로 뭐냐, 심는 게 아니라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거다. 예수 믿는 무수 많은 사람들 중에서 알곡과 쭉정이, 어쩌면 이 코로나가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시기일 수도 있잖아요. 여기에서 쭉정이 같은 자들을 다시 한번 알곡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아멘. 막 열정 있는 거야. 막 그런 마음이 있는 거야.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그것 때문에 몸부림치고, 그것 때문에 애를 쓴단 말이죠. 이거 누가 주는 건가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거예요. 있으면 이게요, 자연스럽게 내가 서 있는 자리 속에 크게 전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혼들이 살아나지 않을까요? 그죠? 내가 오늘 한번 병 한번 고쳐볼까? 아이고, 주님 머리 가짜나. 내가 한번 여러분들 은혜 한번 받아보게 해볼까? 하나님 뭐라 생각할까요? 참 생수한다. 응? 여러분, 진실성이 있어야지 쇼하면 안 되잖아요. 쇼하면 꼭 뒤에 꼭 허점 하나가 드러난단 말이에요. 응? 이것처럼 부끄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쇼하는 것처럼. 목회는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예배는요, 기도는요, 믿음은요, 쇼가 아니단 말이에요. 오늘 여기서 막 흥분시켜가지고 여러분 재밌게 해가지고 막 까르르 까르르 막 웃게 하고, 그게 여러분 부흥회가 아니란 말이에요. 뭐 재밌게 하고 어쩌면 또 멋있는 말로 그냥 정말 기가 막히게 말씀을 그냥 짝짝 가르쳐서, 그게 여러분 부흥회가 아니란 말이에요. 진정 여기는 뭐가 쏟아지면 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성이 쏟아져 나가야 되고 은혜가 쏟아져 나가야 돼요. 내가 뭘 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뭘 주세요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붙잡혀야 되겠구나. 본질이구나. 내 안에 아버지의 마음을 주셔. 하나님이 나한테 계속 준 게 뭐예요? 작년에 나한테 계속 준 게 아비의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아비의 마음이 내 안에 있어야 되겠구나. 성령이 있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확신이 있어야 되겠구나. 믿음이 있어야 되겠구나. 영혼 살린다면 진짜 여러분들의 영혼을 쳐다보면 그렇게 불쌍하게 보여야 되잖아요. 저 영혼 살아야 되는데, 저 영혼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과거에 우리 어머니들이 기도할 때 자식들을 보면요, 그 영혼들이 보인 거예요. 여러분 안에 진짜 예수님이 계십니까?
한번 물어볼게요. 구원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정말인가요? 한번 이거를 그냥 아 그렇구나 하지 말고 오늘은 한번 꼭꼭 집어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의 예수님이 계십니까? 영으로 오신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성령님이시죠? 성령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예수님이 계시다면 뭘로 설명하시렵니까? 뭘로 설명하시렵니까? 여러분의 모습에서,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뭐가 나타나야 되냐면 예수님의 생애가 계속 나타나줘야 되는 거잖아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내가 행하는 일을 너도 뭐 할 것이다? 행할 것이라는 거예요. 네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우리 안에 주님 계시잖아요. 그러면 너는 어떤 일을 하느냐? 내가 행한 일을 너도 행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 정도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냥 나 예수 믿어. 주님 나와 함께 하셔. 얼마나 우기는지 몰라요. 막. 아니 우기는 게 아니라 막 철떡같이 믿고 있으니까 뭐 얼마나 자신 있게 말하는지 몰라요. 막. 응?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볼 때는 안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이적은 뭐냐? 내 안에 정말 주님이 계시다면 이건 본질로서 자연스럽게 뭐가 나타나냐? 예수님의 생애가 나타나게 되어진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뭐가 있어야 되죠? 말씀 있죠. 그죠? 이 말씀은 뭐죠? 약속이죠. 하나님 말씀은 약속이잖아요. 이 약속을 여러분들이 아멘하고 믿을 때 그게 바로 뭐가 되나요? 믿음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항상 우리에게 다가올 때는 뭘로 다가온다 그랬나요? 명령으로 다가온다 그랬죠? 맞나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누구에게 명령하냐면 여러분이 명령하는 거야. 너 치료받으라고. 너 문제 해결 받으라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누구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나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여러분 여기서 말씀 들을 때 어떻게 들으면 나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감동이 오는 거예요. 남이 하는 말씀 들으면 지식인 거예요. 근데 나에게 하는 말씀 들을 때 믿음이 되는 거예요. 아, 주님이 지금 나보고 하는구나. 응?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누구에게 말씀해 줘야 돼요? 나에게. 오늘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누구에게? 너 염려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책임져 줄게. 지금 누구에게? 나에게. 아멘. 내가 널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기를 원해. 내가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먼저 건너가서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줄 거야. 누구에게 하는 말씀? 우리 성경을 보면서 큐티하면서 이 말씀이 누구에게 하는 말씀을 듣는 거예요? 나에게 하는 말씀으로 듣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올 때는 뭘로 와요? 명령으로 와서 명령할 때 그게 바로 뭔 거예요? 믿음이죠. 그러면 명령으로 왔다면 다른 말로 바꾸면 믿음은 바로 뭐가 될까요?
뭐가 되는 거예요? 계명이 되는 거죠. 명령할 때는 움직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진짜 예수 믿는다면 그냥 성경이 그런가 보다 지식으로 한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뭘로 받냐? 하나님의 확신으로 받아라 이 말이야. 믿음으로 받아라 이 말입니다. 믿음으로 받아라 이 말입니다. 이적은 바로 뭐냐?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하나님이 성실하게 그대로 실행하시는 게 이적이다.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 그대로 순종하는 우리들에게 성실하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하면 이적이다. 이게 하나님의 열심이다.